네, 어, 어, 안녕하세요. 현진입니다. 뭐랄까, 네? 어, 저는 사실 아까 그, 뭐야, 일 년, 일 년 뒤에 나에게 보내는 메시지? 아까 영상 보여드렸던 거 있잖아요. 와, 근데 이엔이가 말하는데 진짜 눈물이 날 것 같은 거예요. 아, 예, 정말, 뭐랄까. <laughs> 왜 이래요? 저는 여러분들 앞에서 절대 울지 않습니다. 우- 웃어요? 네, 아, 네. 아, 이게 저는 뭐든지 다 이게 시간이 해결해 줄 것 같았는데, 뭐, 어, 어, 진짜 뭔가 힘든 순간은 여러분들 예상치 못한 순간이 오는 것 같아요. 어, 아닌 척 하려고 애쓰고 있는데, 아, 솔직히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솔직하고 싶지 않거든요? 근데 진짜 여기만 올라오면 무슨 얘기인지 모르, 무슨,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, 약간 진짜 알 수 없는 기분이 들어요. 아직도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저희를 사랑해주시는 것도 어, 믿기지 않고, 우린 너무 열심히 하고 있는데 뭔가 또 그런 것 같지도 않고, 뭔가 이렇게 나와의 모든 자꾸 뭔가 이렇게 내부적으로 부정을 하게 되는 때가 있었어요. 근데 아, 제가 무슨 말을 하는 거야. 아, 아무튼 여러분들이 있기에 저란 사람이 정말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. 어, 어, 네. 정말, 정말 사랑하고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더 여러분들을 애틋하게, 애틋하게, 애틋한 느낌, 애틋한 느낌이 드는 것 같고, 네. 어, 죄송해요. <laughs> 여러분들. 제가 이렇게 솔직하고 싶지 않았던 이유는, 아, 아, 스테이가 어떤 일로도 상처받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내가 알면 여러분들이 상처받을까봐 그 어떤 일로도. 그래서 안 오려고 했었는데 뭐 어쨌든 아무튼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정말 너무 감, 감사드리고 저희 스키즈도 정말 여덟 명이서 더 똘똘 뭉쳐서 앞으로의 이 모든 것들을 다 무사히 마치고 여러분들께 좋은 선물들 하나하나씩 가져다 드리려고 노력할게요. 감사합니다. 현진이었습니다.
네, 어, 접니다. 어, 저는 오늘 아, 래퍼로서의 가능성을 좀 보여주는 날인 것 같아서 굉장히 좀 네, 감회가 남다른 날이었고요. 네. 그리고 아, 뭐 모두들 아시겠지만 저희 이제 매니악 콘서트도 끝난 지 얼마 안 됐고 어, 활동도 끝난 지 얼마 안 됐는데 약간 공연성의 이런 팬미팅을 이렇게 준비해야 된다는 생각에 여덟 명 모두 각자의 네, 부담이 있었을 거예요. 근데 이렇게 어,